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미니쿠퍼 에스디 컨트리맨 기본형 일 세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주행거리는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은 이 분 뒤에 공개되니깐요, 영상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고 루프 박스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다음 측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부분들 확인 부탁드리고요. 앞쪽 칠 점 영영으로 구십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리고요. 뒤쪽은 팔 점 이육으로 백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더 넓은 공간 이용하시려면 이 열 폴딩 해주셔서 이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살펴보시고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많이 티나지 않을 정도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레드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사만 육천칠백칠십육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A pillar 쪽 살펴보시면 하만카돈 사운드 되어 있고 하이패스 있고요. 위쪽에는 썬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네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 센터 fascia 쪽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브이 시스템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입니다. 컨디션도 살펴보시다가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고요. 공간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열도 썬루프 개방감 좋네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볼게요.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미니쿠페 에스디 컨트리맨 기본형 일 세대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